꼬리 부분을 한번 해볼까요? 꼬리는 도안이 어렵지 않죠? 7코를 만들어서 메리야스뜨기 10단을 하라고 했고요. 그리고 다시 도안 보시면 겉뜨기 3코, K2 together를 하고 다시 겉뜨기 2코, 그리고 메리야스뜨기 13단. 같은 방식으로 두 번째 decrease row는 K2, K2 together, 2코, K2 together, K2. 뭐 어렵지 않으니까요. 쭉 도안대로 아마 길게 뜨시게 될 거예요. 지금 보면 이렇게 많이 길죠? 네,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길게 쭉 뜨시기만 하시면 되니까요. 일단 도안대로 쭉 계속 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 뜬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마무리할 거예요. 동상 요 짧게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가능하면 뭐 바느질까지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도안 어렵지 않으니까 쭉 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 떴고요. 지금 설명은 메리야스 잇기를 하시는 분들은 메리야스 잇기를 하고 싶으실 텐데 설명은 여기를 oversew 감침질을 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바느질이 여기가 지금 3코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3코밖에 안 되는 부분을 그 메리야스 잇기를 해서 마무리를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고 하나씩 옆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감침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끝선이 보이는 이 부분을 갖고 그냥 감침질 하시면 되고요. 이 감침질한 부분을 좀 잡아당기시면 자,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그죠? 자, 여기서도 이런 모습을 만드실 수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메리야스 잇기처럼 완전히 깔끔하게 되지는 않아요. 여기는 근데 그런 모습은 포기하고 보통 이제 이 형태 쉐입만 지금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바느질이 감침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를 조금 하면서 잡아당겨 보면 이렇게 이 끝에를 여기 사용하는 거고요. 나중에 이 부분을 이렇게 감아서 이 바느질한 부분이 안 보이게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감침질로 설명이 되어 있고, 하시다가 어느 정도 두께가 된다 하시면 그때 메리야스 잇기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기는 한데요. 일단 도안 설명에는 감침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이렇게 하나씩 연결하시면 돼요.
하나씩 하나씩 그냥 가로로 연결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저는 감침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이 이렇게 보기 싫은 게 맞아요. 이렇게 보기 싫은 게 맞아요. 이쪽을 겉으로 쓸 거고요. 이렇게 잘 감아줄 겁니다. 이렇게 감침질, 전체적인 쉐입을 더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감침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전부 다 감침질 해주세요.